준비 끝났습니다.
비번 일, 이, 삼, 일 봤잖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A다! 집중해!
고마워요.
어, 치즈프라이님.
한번 해주시겠어요? 구독 갱신일인데 듣고 싶네요.
아, 그래요? 아, 만원. 끼 감사합니다. 어, 뭐야? 잠깐만. 나 이거 뭐야? 어?
전 준비됐습니다.
야, 이거. 야, 이거 클각이야! 클각이야! 진짜 버티기만 해줘, 얘들아. 얘들아! 버티기만 해! 아, 진짜 버티기만 해, 제발! 와, 이거 뭐야? 아니, 이거. 강남의 쌍둥이 타워 건설? 아, 나이스! 왜, 왜? 오케이, 백스 좋아, 백스 좋아. 어! 야, 다들 좋아! 다들 집중해! 흥분 안 했어. 흥분 안 했어! Q 한번 딱 Q탑도 괜찮으니까. 팔 돌려. A 이거 뜨면 flush? Q탑? 일단 Q탑? Q탑도 괜찮아. 강남이긴 한데 양차라고요? 칠, 팔, 구, 십 맞긴 해. 양차긴 해.
내가 한가해 보이나?
노리자! 쓰자 이거. 이건 안 돼.
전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야, 잠깐만. 이 판 레전드인데? 스트레이트도 하나도, 하나도 안 겹쳐서 지금 J 스트레이트, Q 스트레이트, 백 스트레이트, K랑. 야, 여기도 뭐야? 풀하우스 세 개에다가 포카드고. 여긴 조졌네? 여기 팬님들? 풀하우스?
찬스를 쓰는 게 맞나? 풀 하우스 때문에 찬스를 쓰는 게 맞나? 그러면 돌릴 거예요. two pair 별로라서. 근데 강북 정도면 돌릴만 하긴 해. 아니야, 돌리자. 하, A two pair.
네, 집행관.
집중하라고! 핸디캡이야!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아, 뭔 어야! 아, 너 잡아. 뭐 어야. <laughs> 미친. 미친놈인가? 아니, 근데 그건 있어. 플로리 형이 나보다 늦게 깼는데. 오케이, 미션 확인하세요. 미션 확인하세요. 미션. 팀 업적 한 개 clear. Flush 종류 여섯 개, 공격 유닛 플러스 이. 오케이, 이거 할만하고.
알겠습니다.
일단 Q 빼. 꺼져. 그리고 에이에이 칠칠칠 칠! Flush! Flush!
전 준비됐습니다.
팀 미션? Flush 하나 했습니다. 왜요? 어? 어? 야, flush각 섰어. 거기다가 잠깐만.
하... 구... 아, 네, 우리 팀 우리 팀 flush 필요하니까. 알았어! 우리 팀 flush 희생할게. 두 개 내가 만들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지금 몇 열 번, 야, 딱 앞으로 두 번 뒤에 노선 정할 테니까 집중하세요. 아셨죠? 두 턴 뒤에 제가 노선 정할 겁니다. 아까는 flush가 좀 너무 말도 안 돼. 플러스가 너무 말도 안 나와가지고 뭐 하나 손절해야 되는데 이거. 요거 손절하는 게 맞겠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스트레이트 하나 보고 J 손절할게요.
내가 한가해 보이나?
그래서 번데기 하나 딱. 번데기! 설마 백 스트레이트 flush? 컷! 이야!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얘들아, 백스풀까지 했어. 이 얼마나 더 해줘야 돼? 나 지금 flush 종류 세 개 해줬어 내가. 해줘? 야, 그럼 너네 쩌리 같은 그 공격력 유닛 두 개 삼십삼 개 수집이나 해. 와, 이거 또 스트레이트 나, 각 나오네. J 스트레이트?
어서 결정을 내리게.
백 스트레이트? 마운틴이라도? 어지러운데 잠깐. One pair, one pair라도.
불필요하신가요?
아, 이거, 이거 하나 쓸게요. 아니다. 이걸로.
전 준비됐습니다.
랜덤으로. 야, 이거 팀업적을 해줘야 돼 얘들아. 같이. 니네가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어. 방금도 너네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공격력 플러스 이가 두 개밖에 오지 않았단다. 이런 마인드로는 공격력이 플러스 이 삼십사 개 수집을 절대 할 수가 없어. 아, 근데 이거 늘면 너네 죽으니까 하라는 소리 안 할게. 근데 그러면 flush라도 만들어보지 않을래? 제발? 아니 잠깐만!
어! 어? 뭐야? <laughs> 하씨, 갑자기 클리어된 게 레전드, 씨. 야, 무조건 해볼게, 오케이.
업그레이드 완료.
팀 업적! 아, 팀 업적 안 되네. 어차피 하나밖에 안 되니까 어차피 일 원밖에 안 주네. 무리하지 마세요, 그러면. 이거 내가 칠이랑 칠이랑 최대한 뭐야 풀 하우스 해봐야겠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뭐?
자, 팔 바꾸고. 오케이. 풀, 풀 하우스 나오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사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자, 이거 칠 풀. 아, 칠 풀 안 되나? 찬스 쓸게요, 이거. 그렇지! 이런 업적 두 개 더 깨고. 지렸다. 와. 아니, one pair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나랑 같이 업적 해줄 수 있는 사람 내가 맞춰볼게. 팀 업적 지금 <laughs> 지금 팀 업적 하나도 안 돼. 퀸하우스? 아니, 퀸하우스는 또 어떻게 했대? 아니, 퀸탑이 세 개나 있어? 로또라도 해줘. 그래, 진짜 로또라도 제발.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니, 뭐가 오히려 좋아가 아니라 나도 정... 어, 뭐야, 파카했네. 아, 파카면 나쁘지 않은데? 수명 붙었는데 그래도. 아, 씨. 오케이, 가! 컷! 나가! 나이스. 오케이, 도신 나이스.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야, 너가 너 된 거 말해. 깨줄게. 어, 너 A 하면 된다. 로또 된다. 그리고 아, 아니야, 이거 안 죽잖아. 오, 오밖에 안 깎여. 아, 괜찮아. 오밖에 안 깎여. 아, 제발 진짜 아무거나 해줘 제발. A든 뭐든. 구, 잭, 팔, 구, 잭. 나이스!
업그레이드 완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퀸 하나 더 해볼게. 퀸 하나 더 할 수 있거든.
업그레이드 완료.
퀸탑 하나 어떻게든. 어? 이거는 이렇게 해줄 수가 없는 그건데. 근데 트리플이면 버릴 의향 있긴 해.
불필요하신가요?
버려자, 버리자. 아, 설마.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
어서 결정을 내리게.
그냥 바꿀게. 다 써줄게. 됐어? 어? 왜 퀸하우스가 안 되지? 일, 이. 나 퀸하우스 된, 나 퀸하우스인데? 아씨! 아니, 뭐야!
필요하신가요?
뭘 기다리야! 너 뒤졌잖아! 아니야? 오, 나이스. 이제 나, 나, 나 갈 길 갈 거야. 찾지 마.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어서 결정을 내리게.
일단 십 한번 빼볼게요. 백스 되나? 안 되고. 아, flush 했어? 나 그러면, 아, 근데 내가, 내가 그게 안 돼. 내가, 내가, 뭐야, 포카드가 없어. 번데기라도 찾아야겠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나 다 써가지고 지금 이제 조졌는데? 이건 뭐, 마운틴 해야지 뭐.
내가 한가해 보이나?
어떻게든 포카드 할 테니까 제발. 잡아만 줘, 잡아만 줘. 으악! 나이스! 오케이. 어? 포카드 각이다 이번에 진짜. 아씨, 다 써가지고 이거 지... 제발! 포카드 한 번만! 야, 포카 뛰었어. 오케이, 한마음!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손에 손 잡고 벽을 넘어서. 아, 배치 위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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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이거 진짜 억까다.
이제 또 뭐 해줘야 돼? 또 해줄 수 있는 거 있어, 내가? 정상됨? 마운틴 몇 개지나? 오케이. 안 되고. 똑색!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천천히 할게, 그러면. 어, 카봉은 지금 충분해가지고 그냥 계속 업글 위주로만 맞춰주면 될 것 같아. 어?
내가 한가해 보이나?
카드?
어서 결정을 내리게.
트리플 또 필요 없거든요.
불필요하신가요?
이러면 필요가 없어. 그냥 바꿔볼게 일단 그냥 이거는. 좋았어. 나이스. 나 건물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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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어, 어. 근데 끝까지 가자. 둘이서 깨자, 둘이서. 형, 나 아마 오십 알어. 그러면 flush는 되니? 마운틴 마운틴 했니? 안 했으면 마운틴 나만, 아, 나 마운틴도 안 돼? Flush는 나 그냥 되고 마운틴은 나도 같이 해야 돼서 빡셀 거야. 어?
어서 결정을 내리게.
칠 트 뭘, 뭘 해? 뭘 해? 근데 내가 마운틴 안 됨. 오케이!
전 준비됐습니다.
프라우스 그 뭐야? 잠깐만, 할까? 할까? 아, 괜히 프라우스 쓰는 거 아니겠지 설마?
내가 한가해 보이나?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근데 먹어도 괜찮긴 해요. 뭐냐면 저 포카드 해야 돼서 프라우스만 아니면 되니까.
뭐?
오케이.
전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이러면 이러면 팔 트리플 하나, 팔 트리플 하나에 케이스트 하나에 팔 트리플 하나에 포카드 하나, 이렇게. 오케이.
불필요하신가요?
큐 원패 큐 원패 팔 트리플 킹 스트레이트 포카드 마운틴. 마운틴은 최대한 빨리 해주는 게 좋아. 얘가 다음 라운드에 죽을 거거든. 마운틴을 최대한 먼저 할 수 있는 걸로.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마운틴 하면 일단 하나 깨지니까 얘 이번 턴에 자기 죽는다고 사망 선고를 했거든요. 근데 얘가 얘가 아니 너 마운틴 먹어볼 수 있어서 나 일단은 잠깐만 이거는 해볼게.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 안된다. 미안하다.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미안하다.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요거까진 해봤어 내가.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너 깰 수 있냐? 난 깼거든? 난 여유 있어. 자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너는? 한 턴 버티면 한 턴 버티면 한 턴 버티면 어 버티겠는데? 마운틴 최대한 해보자. 어 되겠는데? 야, 이걸 버틴다고? 어 마운틴 진짜. 이번에 무조건 마운틴 해볼게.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 번데기 꺼져.
내가 한가해 보이나?
마운틴! 제발! 킹! 아, 제발 진짜 킹. 아, 마운틴 했어, 마운틴 했어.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마운틴 했어. 먹어, 먹어, 먹어.
업그레이드
나 정상이랑 상하공조 다음. 와, 보너스 수집가 이거 빼고 다 했네, 나 지금 그러면. 팔 트리플 남았고, 킹스트 남았고, 포카드? 포카드 킹스, 포카드 킹스, 팔 트리플. 스티플! 아, 오케이, 스티플도 생각. 야, 근데 파랑아, 너 진짜 대단하다. 나는 솔직히 잘 떠서 깬 거거든? 너는 버틴 게 진짜 대단. 이거는. 그리고 그거 신의 한 수죠. 너 나가지 말라고 했을 때 내가. 야, 일 원 더 먹는 거야, 나가지 마. 나갔었다? 왜? 아니야. 야, 너 깰 수 있어. 포기하지 마. 똑색 한번 해봐. 똑색 하면 또 돈 벌을 수 있으니까 똑색 해봐, 최대한.
어서 결정을 내리게.
나는 플러시 해볼, 나 이거 포카드?
내가 한가해 보이나?
오케이!
저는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사랑해. 이러면 팔, 이제 남은 거, 남은 거 팔 트리플이랑 K 스트레이트, 오케이. 하나씩. 나는 상관없어. 나 어차피 깼어, 이거 내가 봤을 때. 너가 죽냐 안 죽냐인데. 와우! 이걸 견뎌? 오, 팔! 팔 트리플! 미친.
내가 한가해 보이나?
네, 집행관.
스타. 자연산. 똑색 나이스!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좋은데요.
업그레, 업그레. 업그레! 와, 팀 미션 보임? 에. 아, 근데 이거 마운틴, 아, 케이스트가 너무 빡센 것 같아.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 스타 할 거면 이거 바꿨어야 되는데. 구십, 십이, 구십 제이큐케이. 구십 제이큐케이잖아?
내가 한가해 보이나?
구십 제이큐. 바꿔야 돼.
내가 한가해 보이나?
어서 결정을 내리게. 내가 한가해 보이나?
죽기 딱 좋은 날이. 그 뜻은 무엇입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다 했어. 모든 업적 다 했어. 그거 하나 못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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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 구랑 십 하나씩만 하면 됐다. 구랑 십 세 개 빼고 다 했다. 그 구 두 개랑 십 하나 하는 거 그거 빼고 다 깼어. 스티플이랑. 이게 오십오 레벨인가. 이게 오십오 레벨인가. 난 컷. 와씨, 여기 갔는데 죽어 애들이. 깨냐? 야, 너도 깨냐? 야, 오십오 렙이 무슨 여기 중앙 여기 여기 아래쪽 내려가고 있는데 죽는데 나는? 보여줘. 아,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난 이미 끝났어. 이십육업이야. 오, 되겠는데? 야, 야, 너 되겠... 됐다. 와, 지렸다. 야, 야, 모든 거 다 깼어.
이걸 천왕하시에요. 축하드려요.
내가 근데 리세마라 했더라도 try가 지금 십 투도 안 되거든. 한 오 투인가 육 투 만에 다 깬 것 같은데? 오 투, 육 투 이 정도면 저 칭호 주셔도 되지 않을까요? 제작자님?
형도 비비했는데 열여덟 개 놓치고 오십오 쿨한 사람이 레전드다.
아, 나는 나는 사기쳤는데 열여덟 개 놓치고 깬 제가 대단하다 진짜. 근데 파카 두 개 딱 떠가지고 거기서 살았어. 지렸다. 지렸다 파랑아. 인정한다. 열여덟 개 다 부서지고 와, 그걸 미션을 다 하네.